야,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가 쓸 클럽을 맞추네.
되게 좋아 보이시네.
<laughs> 아, 나는 이상하게 클럽 이렇게 새로 할 때가 너무 설레.
저도 지금 십이 년 만이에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오랜만에 홀로 바꾸는 건 그지? 홀로 오늘 세팅하는 거.
네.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피팅하러 오는.
어. 야, 여기 그린 상태 너무 좋다.
너무 좋죠. 네.
대회 그린처럼 해놓은 느낌인데?
음, 그 선수들이 와서 피팅하면서 하니까 확실히 좀 잘 만들어 놔야 되는 게 맞아요.
어. 이렇게 밟고 지나가도 되는 거예요?
<laughs> 또 날아갈 순 없잖아요.
날아, <laughs> 날아갈 수는 없지. 어차피 밟으라고 있는 거니까 파진 않았잖아, 내가.
아, 그럼요. 그럼요.
그지? 영광이네.
아, 네.
와, 들어가, 들어가. 야, 우리 저 김프로님도 이 퍼포먼스 센터 와보셨어요?
처음 왔어요.
처음이시죠? 여기 처음이시죠?
네네, 캘러웨이 퍼포먼스는 처음이에요. 네.
예. 아, 근데 이천에 다양하게, 예, 뭐 클럽들, 샤프트, 어우, 엄청납니다.
네.
여기. 아이고, 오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요즘에 이렇게 그냥 목, 목례로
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
예,
하더라고요.
네, 네. 아, 이렇게 하는 거
반갑습니다.
네, 네, 네.
아니에요?
어, 우리 저 한창수 차장님, 서경석 티비 피팅 전문이세요. 네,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본의 아니게 또 그렇게 됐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이번에 그 신상품들 다 출시가 돼 있는 거죠?
네, 저희가 이번에 이제 로그 에스티라는 시리즈로 이제 출시가 됐고요.
음흠.
그 이제 스피드 튜닝의 약자고요.
무슨 뜻이죠?
음.
종전에 있던 모델에서 훨씬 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나와 있어요.
아, 속도를 튜닝해.
예, 맞습니다.
제가 요즘 너무 거리가 많이 나요.
일단 한번 쳐보시면 놀라실 거예요.
튜닝이 필, 튜닝이 필요한데 잘 됐네.
네.
예, 로그 ST. 퍼터가 또 새로운 게 또 이번에.
예, 퍼터도 출시될 예정이 있는 모델이 있어서 그것도 이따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사장님, 근데 뭐 어디다 갖다 때려요? <laughs> 스크린 뭐 내려오나 어떻게 되나요?
제가 문 열어드릴게요.
어? 뭘 열어요?
잠시만 기다리세요. 네.
어? Oh my.
뭐야?
<laughs> 대박. 와, 이 바깥으로 연결.
오.
와, 대박. 야, 여기 이, 야, 오, 야, 어, 여기 잘못 때려가지고 이게 안 넘어가면 정말 창피한데.
여기서 안 넘어가면 골프를 치지 마세요.
나는 가끔 그런 공이, 그런 공이 나오거든. 완전 밑둥을 때리면 이게 공이 튀.
이렇게, 이렇게?
여기서 치다가 그런 사람이 있지 않았네?
저는 본 적은 없어요.
<laughs> 오늘 아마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. 와, 대박이다. 오! 자, 그러면은 먼저 드라이버부터.
네.
네, 제가 먼저, 예, 요거,
요게 이제 신형 모델 로그 ST 맥스라는 모델이고요.
네, 아, 요거 일단 구 도고요.
구도. 네.
구 도 샤프트는 지금 에스알입니다.
에스알.
에스알.
아, 요건. 아, 또 그러네. 약간 왼쪽.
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왼쪽으로 감기시는 볼들이 좀 나오시는 것 같아요.
음.
예.
그래서 제가 샤프트를 한번 좀 바꿔봐 드리면 어떨까.
그죠. 이게 알에스가 에스알이
오.
네, 한번 조금 바꿔봐 드릴게요.
조금, 예.
강도만 이제 팁 강도를 조금 올려보고 헤드는 그대로 똑같은 거 한번 드려볼게요.
정도만. 예. 좋아!
Good shot!
그런, 오, 대박.
오, 좋다.
이거 넘어갔다. 홈런이다.
와.
잘 걸렸어요.
와.
야, 이거 좋은데 그러면 S가 맞나?
S가 맞는 것 같은데. 아까 건 좀 약하니까 왼쪽으로 가는 게.
예.
클럽도 약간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시는 게 좀 있거든요.
예.
음.
네, 그러니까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시는 샤프트도 또 약해져 버리면
음.
더 왼쪽으로.
더 많이 감기거나 훅, 악성 훅이 나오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오히려 좀 샤프트를 강하게 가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그럼 저는 일단 드라이버는 요렇게, 예, S의 구도 기본으로.
네, 이렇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럼 우리 김프로님은 뭘로 출발하실래요?
맥스?
일단 로우 스핀 버전에
네.
네.
마찬가지로 샤프트도 좀 S로 좀 한번 바꿔봐 드릴게요. 요 샤프트 제가 좀 써야 돼서.
오.
이게 좀 탄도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.
네, 조금 낮으시죠? 제가 조절을 좀 한번 해드려볼게요.
아. 아, 확실히.
아, 탄도 달라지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.
예.
어.
훨씬 더 높이 가고 멀리 가네요. 저게 조금 더 비싼 건가요, 그러면?
가격은 아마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잘 모르시는 거예요? <laughs> 사, 사장님한테 혼나실 것 같아요. 괜찮으시겠어요? 아, 무조건 나가요. 어때요? 뭐, 어떻게 느낌 어떠세요?
네, 좋은데요? 지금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엘에스, 저는 엘에스 쓰면 될까요?
맞아요.
네.
네, 엘에스 정도 쓰셔야지 되는 것들이 탄도는 조금 확보를 해주면서 스핀을 낮춰주는 거지 훨씬 런을 많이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
음. 음. 네, 네.
좋아요.
저희 라인업 중에 또 맥스 D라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모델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요거 그럼 한번 해볼까요? 요게 기본적으로 좀 드로우가 날 수 있는, 네.
네, 맥스 대비 약간의 드로우를 더 만들어줍니다.
음. 아, 편안하게.
오, 좋다.
진짜 드로우가 걸리네, 살짝. 편안하게 쳐서 이백이십이.
음.
괜찮네. 아! <laughs> 아니, 내가 확실히 몸을 좀 제대로 풀고 왔거든, 오늘. 내가 이걸로 푼 게 아니라 다른 걸로 풀고 왔는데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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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추야. 아우, 아우, 시원해. 어, 저는 맥스 D가 최고인 것 같아요.
네. 약간 슬라이스가 좀 있으신 분들은, 그게 좀 두려우신 분들은 D, 맥스 D 선택도 굉장히
네.
음.
탁월한 것 같아요.
어, 저, 저는 맥스 D로.
맥스 D.
네. 이게 로그 ST, 맥스 D. 아마추어 분들 중에 이제 맥스냐, 맥스 D냐. 근데 이 맥스 D는 약간 드로우 구질이 더 나는 거죠, 맥스보다. 저한테 아주 딱 맞습니다.
저는 맥스 엘에스 로우 스핀.
하이브리드하고 우드하고 섞어놓은 거예요.
하이브리드와 우드를 섞은.
네.
이거 대박인데, 이거?
음.
어이, 너무 좋아. <laughs> 우드와 하이브리드 사이다.
섞어놓은.
유더블유.
와, 유, 유틸리티 우드니까. 와, 아주 세분한 거군요.
음.
저는 요거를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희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.
캘러웨이만 있는 겁니까? 네. 아니, 진짜 이거 아마추어 분들 너무 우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유틸리티 우드 유더블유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와, 최고인데? 잘 만들어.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? 언제 이런 걸 누가 연구를 한 오 년 전부터 시작했겠죠? 연구는?
그 연구개발 히스토리까지는 자,
오, 우리 김프로님은 util 우드 말고 그냥 우드 쓰셔야겠네요.
그렇죠. 우드를 쓰시는 게 맞죠.
그냥 쓰셔야겠어. 이 볼들은 그럼 나중에 수거합니까?
네, 저희가 수고해요.
언제?
저희 이제 일과 마무리되면
아, 일일이 힘드시겠네. 언제 한번 불러주세요.
알겠습니다.
삼 번 우드는 쓰셔야겠네요. 그죠?
네, 삼 번 우드는 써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볼 때 프로님은 우드는 그대로 쓰시고,
제가 볼 때 그, 예.
네.
그 저는 그냥 그 유틸리티 우드로만 한번 가볼게요.
네, 십칠 도, 십구 도 이렇게 한번 가시면 될 것 같고, 조금 가벼운 거 한번
예.
어.
드려볼게요.
예.
그라파이트로.
이거 전 괜찮은데?
네.
이거 한번 쳐볼게요, 저. 요거.
그 헤드는 같은 거고, 이제 네,
네, 네. 그라파이트로. 근데 그라파이트가 훨씬 편하긴 편하다.
편하죠.
음.
예.
음.
거리는 프로님보다 아이언 거리는 더 <laughs> 나오시는 것 같은데요.
제가 네.
네, 더 좋으신데. <laughs> 네, 맞아요. 네.
네.
저도 그럼 아까 아이언 그 그라파이트로 해서 좀 단단한 걸로
예. 네네네.
음, 음.
보낼게요. 그럼 아이언도 어느 정도 정리됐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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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번에 저는 이제 퍼터를, 서경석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mallet 형태보다는 블레이드 타입의 헤드를 좀 좋아하시는데, 요 모델 같은 경우는 마-, 그 블레이드 타입이랑 이제 mallet의 관용성을 좀 더 갖고 있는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새로 출시할 예정인 트라이앗이라는 모델이고, 헤드가 이제 일반 블레이드보다 뒤로 더 많이 빠져 있어요.
음흠.
그래서 좀 더 넓은 헤드를 갖고 있는 모델인데, 저게 이제 트리플 와이드라는 모델.
음.
그렇죠.
그다음에 네.
음.
오, 대박이, 대박이. 오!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. 아주 그립감도 좋고.
음.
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.
네.
네.
음. 이 넥이 다 다르잖아요.
예, 예.
그거를 조금만 설명을 해주시면은 이, 이 넥부터
음.
요런 모델의 넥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예민한 스타일을 갖고 있어요.
음.
얘가 굉장히 좀 예민해가지고 정확하게 치지 않으면
예.
예.
네, 바로 가지 않는.
네, 얘는
그렇죠. 그, 이거는 이렇게 한번 꺾였잖아요.
확, 확 꺾인, 확 꺾인 애가 더 좀 안정적이다.
확 꺾여요. 네, 조금 더 안정적으로 치실 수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오디세이 퍼터가 참 좋은 게 선택
음.
그렇죠.
폭이 넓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김프로님은 더블 와이드로.
저는 이거.
더블 와이드.
네.
아,
이거 터치감 너무 좋은데?
퍼터도 그냥.
아, <laughs> 이거, 이거 진기명기인데 보통은 튕겨 나오게 돼 있는데, 와, 그 안에
아니, 이게 터치감이 너무 좋아요.
김프로님 이왕 한 거 하나 더 넣어보세요.
네.
저 좁은 데다가 딱 안착. 오. <laughs> 아유, 오늘 감사합니다.
네.
앞으로도 저 좋은 클럽, 예, 피팅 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많은 분들에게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서경석 티비.